안녕하세요. 저는 과장 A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금리에 대해서 얘기는 많이 듣는데 이게 정확하게 좀 정의가 되어 있지 않거나 헷갈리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룰 내용은 금리, 금리에 대한 정의를 알아보고 그리고 그 금리가 어떻게 결정되는지, 금리 종류 중에 기준금리, 시장금리, 그리고 대출금리까지 알아보고 여기서 나오는 한은, 금통위, 아니면 적용금리, 우대금리 이런 용어들이 생소하시다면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먼저 금리, 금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금리는 쉽게 얘기해서 돈의 값입니다. 즉 가격이고요. 또 돈의 사용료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현금을 보유했을 때 이 현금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보상을 뜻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돈의 가격이라고 하면 조금 어렴풋할 수 있는데 좀 더 풀어서 얘기를 해보면 돈을 내가 빌렸으면 빌린 후에 그냥 갚는 게 아니라 어떤 사용한 그 대가를 줘야 되잖아요. 이 사용 대가가 이자고요. 이자가 곧 금리입니다. 금리하면 이자를 생각하시면 되고 빌려주거나 받을 때, 이럴 때 일종의 돈의 가격으로 이용료로서 지불하게 되는 것을 금리라고 합니다. 이제 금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이자율이란 개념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자율에 대한 정의를 보면 원금에 대해서 연간 이자액의 비율이에요. 그래서 방금 전에 사용 대가가 이자라고 했는데 그 이자, 이게 원금에 대한 비율이 이자율이고요. 그래서 밑에 예를 보면 백만 원에 이자율이 삼 퍼센트다. 그러면 제가 돌려줄 때 갚아야 할 이자액은 삼만 원입니다. 대신에 이 기준은 연간 이자액이라서 내가 이자를 일 년에 한 번, 일 년 동안 갚는다면 삼만 원이겠지만 내가 매월 갚는다고 하면 이 연 이자액을 십이로 나눠서 이제 매월 지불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리라는 말을 뭐 뉴스나 주위에 이렇게 듣다 보면은 여러 가지로 쓰이게 되는데 제일 크게 두 가지로 쓰이게 돼요. 첫 번째로 금리가 높다 아니면 금리가 낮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때는 금리를 이자율로, 이자율 개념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금리 몇 프로다 할 때는 이자율 개념이고요. 반면에 금리 부담이 크다, 금리 부담이 작다 이렇게 내용을 쓰면 이때는 이자 금액 그 자체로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의 가격, 그 금액 자체를 이자로 사용할 때는 금리 부담이 크다 이렇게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금리가 어떻게 결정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금리가 돈의 가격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 가격이 있으면 시장이 있는데 이제 돈은 금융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이 자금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상품들처럼 어떤 시장이 형성되어 있고 수요 측면과 공급 측면을 다 따져서 그 경제적으로 적정 수준에서 금리가 결정되게 되고요. 돈의 수요가 어떤 건지 생각을 해보면 아까 예를 든 것처럼 돈을 빌리려는 주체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건 가계 소비, 기업 투자가 있고요. 그래서 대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의 수요는 대출이라서 가계에서는 뭐 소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주택을 산다거나 이럴 때 대출을 받게 되잖아요. 그리고 기업도 설비를 투자하거나 어떤 투-, 투자를 할 때 대출을 받게 되는데 이, 이런 활동에서 돈이 필요하고 이게 곧 돈의 수요로 역할을 하게 되고요. 반면에 돈의 공급은 돈을 빌려주는 주체예요. 빌려주는 주체로 크게 가계저축, 저희가 돈을 저축하는 은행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떤 국가적인 개념에서 보면 통화 정책도 돈의 공급 측면이 되게 됩니다. 저희가 돈을 뭐 국가에서 찍어낸다 이렇게 하는데 통화 정책에 의해서 돈의 공급이 이제 늘어나기도 하고 줄기도 하고 이렇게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돈의 수요와 금리와 어떻게 관계가 있느냐 보면 돈의 수요가 증가하면 금리는 상승하게 돼요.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라고 하면 빌려는 사람이 많을 때, 즉 수요가 많을 때는 아무래도 값을 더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값을 더 주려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줄 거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돈의 값인 금리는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돈의 공급이 증가하면 금리는 오히려 하락합니다. 그래서 돈이 공급이 증가했다는 거는 돈이 넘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빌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더 유리하게 더 싼 조건, 싼 금리로 돈을 빌릴 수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증가하면 금리가 하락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금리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래서 기준금리와 시장금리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기준금리, 들어보신 분도 있고 들어보지 않으신 분도 있을 텐데, 기준금리는 정의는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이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정책적으로 결정하는 금리입니다. 그래서 정책금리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요. 이 금융통화위원회는 일 년에 여덟 번 열리고 이때 기준금리를 어떻게 할 건지 결정하게 됩니다. 이 기준금리가 한국은행과 금융기관과의 거래 기준이 되는 금리인데요. 그 뜻은 뭐냐면 한국은행은 은행들의 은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중에 금융기관들이 돈을 빌릴 때 한국은행에서 빌리게 되는데 이때 사용되는 금리가 기준금리가 되고요. 그래서 한국은행은 일반적인 개인한테 돈을 빌려주거나 거래를 하지 않고 금융기관과 거래를 합니다. 그래서 찾아보시면 한국은행 통장 갖고 있다거나 한국은행 뭐 카드를 갖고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한국은행이 금융기관과 거래를 하지만 금융기관이 그 돈을 가지고 다시 이제 금융시장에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시장 금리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또 좀 헷갈리실 수 있을 텐데 금리가 돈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했는데 기준금리는 그것보다는 정책적으로 한국은행에서 딱 결정하는 그런 금리입니다. 그럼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결정할 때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 하면 좀 크게 보면 경기가 과열되는 상황이라면 기준금리를 인상을 합니다. 그래서 경기가 과열된다는 거는 물가가 오르고 이제 돈이 많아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돈을 좀 쪼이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아무래도 돈을 쓰는 입장에서는 돈의 가격인 금리가 올라가면 더 부담이 되기 때문에 좀 덜 쓰게 되겠죠. 그럼 가계 소비도 줄고 투자도 줄기 때문에 경기를 좀 안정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경기가 침체되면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되는데요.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이제 가계나 기업들이 돈을 쓰기가 더 용이해지기 때문에 경기에 돈이 더 풀리고 경기가 좀 살아나는 이런 부양을 시키기 위한 역할을 위해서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준금리를 결정할 때 어떤 시장 상황과 뭐 물가 등을 다 고려해서 한국은행에서 결정을 하고요. 최종 목적은 경기를 이제 안정적으로 정책적으로 관리하는 금리가 기준금리입니다. 그래서 최근 기준금리 관련된 기사를 가져와 봤는데요. 그래서 제목을 보면 이렇게 한은 기준금리 연 영 점 오 퍼센트 동결 이렇게 나와 있고, 제가 주요한 내용들에 이렇게 박스를 쳐놨는데 방금 저희가 봤던 것처럼 한국은행이 금융통화위원회, 이걸 줄여서 금통위라고 합니다. 밑에 보면 금통위란 말이 있는데 이월 이십오일에 기준금리를 현재 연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동결했다. 그래서 지금은 최근에 열린 금통위에서는 기준금리를 동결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추가적인 설명이 작년에 코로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경기가 침체되다 보니까 기준금리를 내렸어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을 때 경기가 침체되면 금리를 인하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작년에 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로 낮췄고요. 그리고 이어서 영 점 칠오에서 다시 영 점 오 퍼센트로 또 영 점 오 퍼센트로 또 낮췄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해서 금리는 동결되어 왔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좀 경기가 살아나면서 뭐 인플레이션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뭐 금리가 오르는 거 아니냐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금리가 오르면 소비가 위축될 수 있다, 있기 때문에 동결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경기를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 통화정책을 하고 있는 한국은행에 대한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기준금리 관련된 기사를 보시게 되면 어, 한국은행이 어떤 생각으로 왜 동결을 했는지, 뭐 인상을 했는지 인하를 했는지 이런 거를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가져온 차트는 한국은행 홈페이지에서 기준금리 그동안 변해왔던 거 그래프를 가져왔고요. 보시면 최근 이천십 년부터 보시면 쭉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최근에는 이렇게 영 점 오 퍼센트까지 거의 최저금리까지 내려와 있고, 요즘에 이사, 이런 걸 보면 저금리다, 초저금리다 이렇게 부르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영 점 오 퍼센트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제 다음은 시장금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금리가 되게 종류가 많은데 이제 기준금리를 빼고 나머지가 다 시장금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시장금리는 뭐 종류는 뭐 단기, 장기 이렇게 나눠지기도 하고, 그리고 시장금리가 결정될 때 뭐 자금의 수급이나 신용도 이런 것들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기준금리와 다르게 시장금리는 조건과 환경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동을 합니다. 이게 보면 시장금리가 종류가 많지만 저희가 제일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익숙한 건 어떻게 보면 대출금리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대출금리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대출금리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출금리는 어떤 기준이 되는 시장금리가 있고, 이 기준되는 금리에 개인별로 우대해주는 우대금리나 아니면 가산되는 가산금리가 더해지거나 빼, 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 개인별 신용도, 거래실적, 담보 여부 등에 따라서 우대금리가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제가 한번 상품을 하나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이해가 될 것 같아서 어, 신한은행 홈페이지에서 신용대출 칸에 제일 첫 번째 보이는 상품을 그냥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딱 보면은 상품 안내 쪽에 이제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 상품 개요에 보면 이건 신용대출이고 여기 이게 마이너스 통장 가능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신용대출 아직 안 받아보셨다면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 이게 뭔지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다 신용대출이고요. 이제 신용대출이 상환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돈을 빌릴 때 기본적으로 일 년 단위로 하게 되는데, 일 년 동안 내가 돈을 갚지 않고 이제 만기가 되면 그때 일시로 상환하면 그게 만기 일시 상환 방식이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통장 방식이 있는데, 마이너스 통장 방식은 한도를 만들어 놓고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만 돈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한도가 내가 일억인데 당장 일억을 쓰지 않고 오천만 원을 먼저 쓰면 그 통장에 마이너스 오천만 원 이렇게 찍히게 돼요. 그럼 그 마이너스 오천만 원에 대한 이자를 내게 되고요. 한도가 일억이라도 내가 실제 사용한 거는 마이너스 오천만 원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자를 내게 되고, 만약에 내가 돈이 생겼다면 그 오천만 원을 다 갚아도 됩니다. 그래서 수시상환 방식이고요. 내가 오천만 원을 다 갚았다면은 그 오천만 원 마이너스 통장 꺼내 쓴 시점부터 갚은 그 기간 동안만 이자를 내게 됩니다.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 만기로 갚는 신용대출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 통장 방식인 신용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품처럼 이 상환 방식에 따라서 대출 한도가 달라지기도 하고, 그리고 보통 금리도 달라집니다. 금리 안내 페이지를 제가 캡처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내가 내야 될 이자가 얼마냐 이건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대출 실행 시 적용금리, 이 적용금리가 저희한테 적용되는 실제 돈을 지불하게 되는 금리를 적용금리라고 하고요. 이 적용금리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이제 여기는 기본금리, 뭐 적용금리에서 이 점 팔일에서 삼 점 육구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구성되는지 이 아래쪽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금리 계산 방법에서 기본금리에서 우대금리를 차감하고, 그럼 기본금리는 기준금리 더하기 가산금리, 또 기준금리는 금융채 육 개월 또는 금융채 일 년, 이렇게 좀 복잡하게 글씨로 써 있는데 이걸 제가 수식으로 이렇게 다시 적어봤어요. 그래서 왼쪽은 저희가 지불하게 되는 적용금리고, 적용금리는 기본금리에서 우대금리를 뺀 적용금리가 됩니다. 이 기본금리는 다시 기준금리와 가산금리의 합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기준금리는 앞에서 봤던 한국은행이 적용하는 그 기준금리가 아니라 기준이 되는 시장금리를 줄여서 기준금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 저희가 적용받게 되는 금리는 이 기준 시장금리와 가산금리 그리고 우대금리로 이제 계산이 돼서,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대출 약정서에 작성되게 되고요. 그리고 앞에서 제가 마이너스 통장 설명을 드렸는데, 어, 마이너스 통장을 선택을 하면 적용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가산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수시로 꺼냈다 갚았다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정해진 이자를 받지 않는 거라서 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영 점 오 퍼센트만큼 가산해서 금리를 이제 적용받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수식을 하나로 이렇게 써봤고요. 그래서 적용금리는 기준금리 더하기 가산금리 마이너스 우대금리가 돼요. 그래서 이 기준금리, 기준 시장금리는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금리 안내가 있고, 금리 안내 가보시면 주요 시장금리에 이렇게 저희는 이 상품은 금융채 육 개월, 뭐 금융채 일 년 중에 선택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금융채 육 개월하고 날짜, 날짜별로 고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약정하는 시점이 아니라 대출이 실행되는 시-, 그 시점에 그 해당되는 시장 금리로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게 돼요. 그리고 상품에 따라서 이런 주요 시장 금리를 할 수도 있고 이 코픽스 이 금리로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정서를 꼭 잘 보시면 어떤 종류의 시장 금리로 내가 적용을 받는지 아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우대금리를 빼주잖아요. 우대금리가 어떤 거냐면 이제 상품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어떤 그 은행의 급여를 이체한다거나 아니면 그 은행의 카드를 사용한다거나 뭐 자동이체를 건다거나 아니면 그 은행 적립식 상품이나 보험 등을 가입하면 이렇게 영 점 몇 프로씩 우대금리를 해줘요. 그리고 이런 실적 충족 여부에 따라서 쭉 더할 수 있지만 최고 받을 수 있는 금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최고 영 점 구 퍼센트만큼 받을 수 있는 거고, 대신에 이, 이거는 세 개지만 대출 상품에 따라서 뭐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 종류는 많지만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우대금리가 보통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최근 기사를 또 가져와 봤는데, 우리은행 이십오일부터 전세대출금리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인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신한은행에 이어 우리은행도 전세자금대출금리를 기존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인상합니다. 이렇게 써 있고요. 근데 이 영 점 이 퍼센트가 어떤 금리인가 보면은 결국 우대금리를 영, 기존 영 점 사에서 영 점 이 퍼센트 낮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수식을 보면 이 오른쪽에 우대금리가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적용금리는 올라가는 효과가 나타나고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돈을 빌리는 차주, 빌리는 그 사람을 이제 차주라고 하는데 그 사람의 금리 부담이 이제 높아질 걸로 우려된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제가 나름대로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오늘은 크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금리는 돈의 값이다, 돈의 가격이다, 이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금리는 이자율을 뜻하기도 하고 이자액, 그 이자 자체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금리 종류에서 기준금리와 시장금리가 있는데, 기준금리가 정책적으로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동결이라고 하더라도 시장금리는 그 상황에 따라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대출금리 예를 통해서 봤었는데, 시장에서 적용받는 금리는 이 시장금리 기준으로 되게 되고, 시장금리는 그때그때 달라지기 때문에 금리가 동일하더라도 저희가 이용하는 금리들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어, 이어서 좀 기초적이고 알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 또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과장 A였습니다.